탈모는 많이 좋아지고 있죠?
응?
탈모가.
음, 네네네.
이제 머리 그렇게 선명하게 안 빠져요.
아, 빠지긴 빠지는데 예전처럼 안 빠져요.
음. 어깨는 어때요?
어깨는 뭐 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괜찮아요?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이제는?
좀 뭐 통증이 있긴 한데 예전만큼 아프진 않아요.
음. 일 번은 괜찮죠?
예, 예, 예.
허리 통증 어때요?
허리가 괜찮았다가 <laughs> 오늘 아침에 진짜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가스불 앞에 서 있다가 뭐 다리 몇 번 올렸다가 이랬는데 갑자기 약간 좀 불편한 느낌이 들면서 약간 이렇게 통증이 퍼지는 느낌 있잖아요, 선생님.
음, 우리우리한
어, 그래서 지금 약간 그래요. 그래서 약간 허리가, 예.
느낌이? 음. 골반.
여기, 여기, 고관절?
음.
여기, 여기가 계속 불편했었어요.
음.
근데 오늘은 그래도 좀 괜찮, 어제랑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어제랑 나네.
<clears throat> 무릎은 괜찮고?
무릎, 예, 괜찮아요.
식사는 잘하고?
예. 근데 요즘에 좀 자주 누워있어서 그런지 배가 조금 소화, 어, 소화가 안 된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좀, 어, 좀 평소랑은 다른 것 같아요.
더부룩해요? 설사는 안 하죠 이제?
예, 예,
잠은 잘 주무시고?
예.
예민한 건 어때요?
좀 줄어들었어요. 맞아, 좀 줄어들었어요.
좀 줄어들었어요.
예,
좀 느껴요 이제는? 덜 예민해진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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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생리는 잘하고 있고?
예, 예.
음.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아주 오랜만에 허리가 이러니까 참, 아, 예.
적응이 안 돼요?
너무 오랜만에 옛날에 진짜 옛날엔 자주 이랬었는데 진짜 안 그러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아팠어 지금
<laughs> 오랜만에? 음. 음. <laughs> 이게 내가 이렇게 아파졌지?
<laughs> 이 느낌이었어. 그래서 아,
아직, 아직, 아직은 그게 조금 안정되기, 안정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떤 때는 가끔씩 있잖아요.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근데 옛날만큼은 아닌데 살짝만 왔다가 또 쑥 사라지고.
음 맞아요. 옛날만큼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찜질했어요. 근데 처음에 약간 그랬을 때는 약간 허리 숙이는 것도 되게 불편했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데
응. 그러니까 봐요. 음. 그게 살짝 왔다가 또 가고 그 정도는 될 거예요.
음,
아직 그렇게 와, 완미하게, 완미하게 좋아지지 않아 그래요.
음, 음.
알겠습니다요. 피로는 어때요?
피로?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피로는 이제는 피로는 괜찮고, 괜찮고.
예.